태무지 채소밭을 보여드릴게요. 대파 심었고요. 엽채류 7종을 심었는데 모종이 잘 안 났어요. 그래서 다시 사이사이에 또 새로 파종을 했죠. 그 다음에 여기 빈자리는 지금 당근하고 지금 양배추하고 심을 예정이고요. 저 옆에는 하지를 기준으로 해서 콩 종류를 심었어요. 여기 세 골은 서리태, 그 다음에 큰 골은 참깨, 그 다음에 네 골은 정성콩, 새파란 콩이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골은 세 골이네. 세 골은 쪽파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는 고구마. 이렇게 소량다 품종으로 태무지 농원에서는 여러 가지를 심고 있습니다.